청아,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인터넷에는 정말 각양각색의 일들이 일어나곤 하는데 때로는 단 하나의 캐릭터로 인해 인터넷을 비롯해 현실 전반에도 대혼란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터넷을 대혼란에 빠뜨린 캐릭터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Italian Brainrot은 지금 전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소재로 뇌가 썩는다는 뜻의 brainrot은 눈이 가고 자극적이지만 당초에 내용은 없는 그야말로 뭔 소린지 몰라도 멍 때리고 보기 좋은 밈들을 총칭하는 용어로, 용어는 익숙하지 않아도 쇼츠에서 이런 애들을 본 분들은 많을 겁니다. Italian Brainrot도 그 예시로 그림 생성 AI로 동물과 다른 사물들을 합쳐서 만든 뒤에 여기에 음악을 깔고 Italian TTS로 캐릭터의 이름과 설정을 설명해서 만든 캐릭터 영상이 그 예시인데요. 완성작을 보면 이렇습니다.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Ero con il mio fottuto figlio merdardo a giocare a Fortnite. Boneka Ambalabu. Entitas jahat yang banyak meresahkan masyarakat akhir-akhir ini.
뭔 소린지 모르겠고 뇌가 썩는 것 같다면 그 의도가 제대로 전해진 걸 텐데요. 가장 유명하고 잘 알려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상어와 스니커즈를 합쳐 만들어진 캐릭터이며 이외에도 폭격기와 악어를 섞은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Bombardiro Crocodilo.
야구방망이에서 제작된 이름부터 어지러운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외에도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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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프리고 카멜로, 브리브리 비쿠스 디쿠스, 리릴리 라릴라, 발레리나 카푸치나 등 계속해서 캐릭터들이 만들어지고 SNS를 뒤덮으며 네임드 캐릭터들도 수십 가지에 전체를 따지면 수백 가지는 될 정도로 많은 애들이 이곳저곳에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극소수 사람들끼리 장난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대표적인 영상들은 수천만 뷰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진짜 엄청난 파급력을 보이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캐릭터 이미지에 이상한 노래와 효과음, TTS를 덧붙인 정도만 있었지만 갈수록 그 캐릭터별로 설정이 붙게 되고 캐릭터끼리 싸움을 붙인다거나 누가 더 센지 사람들끼리도 싸움이 붙는 등 점점 그 세계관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네가 퍼져나가게 되면서 처음 본 사람들은 아무리 봐도 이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인터넷에서도 Italian Brainrot의 검색량이 크게 늘면서 SNS 밖의 밈 관련 사이트나 검색 엔진에서도 최근 계속 검색 상위를 차지하며 여러모로 인터넷을 뜨겁고 혼란스럽게 만들었는데요. 간단하게 보면 어릴 적 우리들이 하고 놀던 설정놀이 같은 게 AI와 플랫폼의 발전으로 스케일이 많이 커진 느낌인 것인데 여태까지 정말 많은 밈들을 접해왔지만 역대급으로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마인크래프트가 최근 영화화되었다는 것은 알고 계신가요? 마인크래프트 무비는 처음에만 하더라도 트레일러 영상에 좋지 못한 반응과 이후 미묘한 평가로 흥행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지만 의외로 개봉 전부터 영화의 수많은 장면들이 밈으로 퍼지게 되면서 미국에서 크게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밈의 중심부에는 한 캐릭터가 있는데요. 바로 치킨 조키입니다. 치킨 조키는 아기 좀비가 생성될 때 매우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 닭을 탄 특수한 좀비 몹으로 희귀한 몹이라서 마인크래프트 유저들 사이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몹이긴 한데요. 그리고 영화에 얘가 등장하는 씬이 있습니다. 이 짧은 장면이 SNS를 타고 크게 유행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영화관에서 이 장면이 나오게 되면 환호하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 분명 튀어나올 것이라 예상을 했는데 현실은 그보다 더했습니다. 예전에 와 샌즈를 비롯한 캐릭터 관련 밈들은 그냥 귀여운 수준으로 치킨 조끼가 떴다 하면 콘서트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영화관 밖에서도 들릴 만큼 소리를 지르거나 이게 점점 과해지면서 아예 내부에서 난동을 벌이고 음식들을 던지고 이로 인해 서로 싸움이 붙고 경찰까지 오는 등 진짜 영화관에 대혼란을 들고 왔는데요. 어찌나 이게 심했으면 극장 사이트에서는 치킨 조키가 대단한 건 알겠는데 제발 가만히 좀 있으라는 안내문을 써붙이기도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극장별로 떠들 수 있는 전용 상영관과 조용히 봐야 하는 상영관을 구별한다거나 미성년자는 보호자가 없으면 볼 수 없게 막는 등 이 긴 영화에서 겨우 몇 초 등장하는 이 캐릭터 때문에 영화관별로 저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머리를 싸매고 있는데요. 거기다 인터넷상에서도 이 문제로 인해 사람들 간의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으니 인터넷과 현실까지 혼란의 도가니에 넣어버린 결과가 되었습니다. 진짜 보고 있는 저까지 이게 뭔지 혼란스러운 상황이네요. 언어학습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듀오링고의 핵심 마스코트이기도 한 듀오는 재밌는 게임이나 유명한 네임드 캐릭터가 아님에도 과거 일러스트가 특유의 어딜 보는지 모르겠는 눈으로 무서운 분위기를 연출해 유명세를 타게 되었고 회사 측에서도 이런 밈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걸 넘어 이제는 즐기는 단계로 와 수많은 마케팅용으로도 쓰면서 듀오는 여러모로 인지도가 높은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엔 듀오가 죽었어요. 그리고 이 때문에 게임계가 뒤집혔는데요. 대체 이게 무슨 혼란스러운 개소린가 싶은데 이전에 듀오링고 공식 계정에서는 진짜 뜬금없이 듀오가 죽었고 애도와 기억해달라는 병맛공지를 올린과 동시에 SNS 프로필마저 죽여버렸던 겁니다. 놀랍게도 이는 만우절 장난도 아닌 2월에 발생했던 사건으로 당연히 늘 하던 듀오링고식 개소리였는데 그래도 너무나 뜬금없는 소식에 인터넷에서는 크게 화제가 되었고 여기에 게임계가 특히나 크게 반응을 했는데요. 기왕 죽은 거 수많은 게임 회사들이 죽음을 애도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놀리는 식으로 여기에 반응을 했던 겁니다.
헤일로를 비롯해 레인보우 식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데이 바이 데이라이트나 어쌔신 크리드, 몬스터헌터에 데스 스트랜딩과 갓 오브 워 등등 굵직한 거대 게임 회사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여기에 반응을 보이며 이런저런 짤을 양산했는데요. 애초에 게임과는 전혀 상관없는 캐릭터인데다가 누가 보면 진짜 죽은 줄 알겠는 뜨거운 반응까지, 이런 반응은 더욱 듀오의 죽음 소식을 퍼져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부활해서 유저들의 언어학습을 돕는 무시무시한 캐릭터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런 진짜 뜬금없는 죽음 소식도 놀라운데 게임 회사들이 이렇게나 거대하게 반응했던 것이 되게 놀라운 사건이었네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경우가 또 있었습니다. 이 경우는 더 뜬금없는데 지난 2024년 We Live in Time이라는 로맨스 영화를 홍보하기 위해 올렸던 홍보용 이미지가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유는 배우가 아니라 그 앞에 회전목마의 말이 너무나 충격적인 비주얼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거는 뭐 캐릭터라고도 하기 애매한, 마치 누가 합성이라도 한 것 같은 혼자 따로 노는 이 말의 얼굴은 이후 온갖 짤들과 놀림의 중심이 되었고 게임계 역시 여기에 반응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는 아예 이 말을 탄 캐릭터를 올려서 보여준다거나 시 오브 시브즈에서는 배 위에다가 이 말의 얼굴을 붙이기도 하는 등 헤일로나 스트리트 파이터, 발라트로의 마운트 앤 블레이드까지 진짜 말이 있는 게임이건 없는 게임이건 얘가 SNS를 뒤덮어버렸는데요. 이를 모르는 게이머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일 텐데 로맨스 영화를 알린다는 원래 의도와는 너무나 다르긴 했지만 뭐 결과적으로 광고 효과는 톡톡히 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전에 지오메트리 대쉬의 2.2 버전 업데이트가 진행되면서 레벨을 제작하는데 여러 특수효과를 넣을 수 있는 기능들이 추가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후 한 유저가 이 기능을 역이용해서 오히려 게임을 이상하게 만드는 데 써먹었고, 그렇게 로보토미 대쉬라는 이름의 이 이모티콘 캐릭터가 갑툭튀하는 레벨을 올리면서 인기를 끌기 시작했고, 곧 여기서 착안한 로보토미 레벨들이 게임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그 기본 캐릭터들이 여기저기서 뒤틀리고 갑툭튀하며 등장하고 여러 정신사나운 사운드 효과까지 튀어나오는 등 점점 어지러운 결과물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 플레이 영상들은 게임을 벗어나 SNS 등지로 퍼져나갔고, 게임을 당시 하지 않더라도 지오메트리 대쉬를 해본 유저는 많았기에 그 게임이 이렇게 되었다고 라는 느낌으로 더더욱 화제가 되면서 점점 로보토미 레벨은 뇌절에 뇌절을 거듭해갔습니다. 게임사에서도 이를 인지하고 언급하기도 하는 등 단순히 어지럽기만 한 게 아니라 게임사와 유저 모두 꽤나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진짜 보고 있으면 너무 뇌절해서 그냥 원초적으로 웃기기도 하고 가면 갈수록 더 오버를 해서 한술 더 뜨려다 보니 진짜 예술의 영역인 것 같은 레벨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워낙에 유명한 사례들이라 한 번쯤 접해봤을 수 있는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진짜 혼란스러웠던 사건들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경우들 외에 캐릭터 하나 때문에 이곳저곳에서 혼란을 불러왔던 사건들 하면 또 떠오르는 경우들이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